후진국이라며 비웃던 나라에서 전교생 팔백 명 앞에서 대성통곡한 이유가 뭐냐고요? 독일 이백 년 전통 명문 김나지움 학생회장 카타리나. 그녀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김치 냄새. 견뎌야 할 것 같다는 게시물은 불과 일주일 만에 미안합니다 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명문가 딸 서른 명이 파리 대신 서울을 가게 된 순간 이들의 이백 년 자부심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인천공항 칠 분 입국 심사, 지하철에서 터지는 오지 인터넷, 밤 십일 시에도 안전한 거리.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 여고생 지민의 한마디가 카타리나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발표 영상 오백만 조회, 독일 사립학교 백오십 곳의 한국행 신청, 이백팔십 퍼센트 폭증한 한국행 승객. 지금부터 편견이 무너지는 칠 일간의 충격 기록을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타리나 벤치입니다. 열여섯 살이고 프랑크푸르트 리비 김나지움 십일 학년에 재학 중이에요. 독일에서 손꼽히는 명문 김나지움이죠. 아버지는 도이체방크 이사, 어머니는 국제 변호사입니다. 저는 학생회장이고 하이델베르크 대학 법학과에 조기 합격했어요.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고백할 게 있습니다. 저는 인종차별주의자였어요. 특히 아시아인들을 무시했습니다. 얼마나 잘못된 건지 당시엔 몰랐죠. 우리 집엔 레시라는 베트남인 가정부가 있습니다. 십 년째 일하시는데 저는 그분을 제대로 대한 적이 없었어요. 레 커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이름도 존칭도 없이요. 감사하다는 말도 한 적 없었죠. 학교도 마찬가지였어요. 작년에 한국 교환학생 민지가 왔을 때 복도에서 친구들과 킥킥거리며 물었습니다. 너희 나라는 개고기 먹는다며? 민지는 얼굴이 빨개졌지만 아무 말도 못했어요. 중국 식당에선 더 심했습니다. 직원들에게 반말로 명령했죠. 빨리 가져와. 이거 맛없어. 팁도 주지 않았어요. 부모님도 비슷했습니다. 아버지는 식탁에서 말씀하셨어요. 아시아인들은 부지런하지만 창의성은 없어. 그래서 우리 기술을 복제하는 거야. 어머니도 동의하셨죠. 저는 그 말들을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금요일 오후 학년 전체가 강당에 모였어요. 매년 십일 학년은 유럽 문화 탐방 수학여행을 갑니다. 저는 파리를 기대했어요. 루브르, 에펠탑, 샹젤리제 거리를요. 교장 선생님이 단상에 오르셨습니다. 올해 십일 학년 학생들은 서울로 갑니다. 순간 강당이 술렁거렸어요. 저는 손을 들고 항의했습니다. 왜요? 왜 하급 국가에 가나요? 그 돈으로 스위스나 가죠.
교장 선생님이 인상을 찌푸리셨어요. 벤츠 학생 하급 국가라니 무슨 말입니까? 한국이잖아요. 아시아 나라요. 우리가 배울 게 뭐가 있어요? 교장 선생님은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런 생각이야말로 편견입니다. 한국은 놀라운 발전을 이룬 나라예요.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시아 문화는 저급해요. 김치 냄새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친구들과 킥킥거렸죠. 발표가 끝나고 친구들과 모였습니다. 완전 최악이야. 루카스가 투덜거렸어요. 저도 동의했죠. 거기 사람들 영어도 못할 텐데. 집에 와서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학교에서 한국 간대요. 어머니가 물으셨어요. 한국? 왜 거기를 가? 아버지가 신문을 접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뭐 관광이나 하고 와라. 어차피 배울 건 없을 테니까. 그날 밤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어요. 학교 수학여행이 한국으로 정해졌다. 파리 대신 아시아 후진국이라니. 김치 냄새 견뎌야 할 것 같다. 친구들이 동정하는 댓글을 달았죠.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 두 개월 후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제 모든 생각이 틀렸다는 걸 깨닫게 될 거라는 것을요. 집에서 레시가 설거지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인사도 없이 지나쳤어요. 레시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셨죠. 지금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당시에 저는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았어요. 이건 그 일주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 편견이, 제 오만함이, 제 인종차별이 무너진 일주일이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우리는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대한항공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학생 서른 명과 선생님 삼 분이었어요. 십일 시간 반이나 비행기 타야 해. 루카스가 한숨을 쉬었어요. 파리는 일 시간 반이면 가는데. 소피아가 거들었죠. 저는 가방에 손소독제와 물티슈를 잔뜩 챙겼습니다. 위생이 안 좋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한국 시간 오후 오 시 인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창밖으로 공항 건물이 보였는데 순간 멈칫했어요. 엄청나게 컸습니다. 현대적인 유리와 강철 구조물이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어요. 프랑크푸르트 공항보다 더 웅장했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렸습니다. 복도를 걸어 나오는데 공항 직원이 승객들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있었어요. 환한 미소를 띠고요. 프랑크푸르트 직원들은 대부분 무표정한데 말이죠. 입국장 복도 바닥이 거울처럼 반짝거렸습니다. 천장도 높고 밝았어요. 벽면에는 한국 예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죠. 루카스가 속삭였습니다. 카타리나, 여기 생각보다 괜찮은데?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공항은 그럴 수 있어. 겉모습일 거야. 입국 심사장으로 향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최소 사십 분은 걸리는데요. 그런데 줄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직원이 다가와 완벽한 독일어로 말했어요. 독일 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독일어 가능한 심사대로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한국인이 독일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한다고요? 심사관도 기본적인 독일어로 인사했습니다. 환영합니다. 여권 주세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시계를 봤어요. 정확히 칠 분이었습니다. 서른 명 전원이 통과했어요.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상상도 못할 속도였죠. 짐도 금방 나왔습니다. 십 분 만에요. 우리 짐 서른 개 모두 흠집 하나 없이 멀쩡했어요. 도착 로비에서 가이드 김수진 씨를 만났습니다. 이십 대 후반 여성분이 독일어로 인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리비 김나지움 여러분. 공항철도로 사십삼 분 걸립니다. 사십삼 분이라니 구체적이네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공항철도에 탔습니다. 내부가 깨끗하고 조용했어요. 에어컨이 시원했고 와이파이도 무료였습니다. 속도를 테스트해봤는데 백오십 메가비트가 나왔어요. 우리 집보다 빠른데. 수진 씨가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전 국토가 오지로 연결돼 있어요. 지하철 안에서도 인터넷이 터져요. 소피아가 중얼거렸어요. 프랑크푸르트 지하철은 지하에서 안 터지는데. 기차는 정확히 사십삼 분 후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일 초도 틀리지 않았어요. 역에서 나오자 고층 빌딩들이 즐비했고 거리는 깨끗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처럼 쓰레기가 보이지 않았어요. 버스를 타고 호텔로 향하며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건 뭔가 다른데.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데. 루카스가 속삭였어요. 카타리나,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진짜 모습은 내일부터 보이겠지. 하지만 제 확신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균열이었죠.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지하철을 타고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내심 걱정됐어요. 프랑크푸르트 U-배는 낙서투성이에 냄새나거든요. 역으로 내려가는 순간 놀랐습니다. 에어컨이 나오고 있었어요. 루카스가 소리쳤죠. 지하철역에 에어컨이 있어. 프랑크푸르트는 여름이면 찜통인데 말이에요. 플랫폼에서 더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사람들이 바닥 표시를 따라 두 줄로 질서정연하게 서 있었어요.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상상도 못할 광경이었죠. 전광판에 다음 열차까지 이 분 삼십 초라고 표시됐어요. 정말 이 분 삼십 초 후에 도착했습니다. 소피아가 중얼거렸어요. 프랑크푸르트는 오 분이라고 해놓고 이십 분 걸리는데. 열차 문이 열리자 사람들이 먼저 내리는 승객을 기다렸습니다.
다 내린 후에야 탑승했죠. 아무도 밀지 않았어요. 열차 안도 깨끗했습니다. 좌석에 낙서 없고 바닥에 쓰레기도 없었어요. 그리고 지하인데도 인터넷이 터졌습니다. 한 역에서 임산부가 탑승하자 세 명이 동시에 일어나 자리를 양보했어요. 조용하고 자연스럽게요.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젊은이들이 노약자석에 앉아 휴대폰만 보는데 말이죠. 강남역에 도착했습니다. 거리가 정말 깨끗했어요. 쓰레기통이 거의 없는데도 쓰레기 하나 안 보였죠. 프랑크푸르트는 쓰레기통 많은데도 지저분한데요. 카페에 들어가 앉았습니다. 이십 분쯤 지나 소피아가 화장실 간다며 가방을 의자에 그냥 뒀어요. 저는 급히 말했죠. 소피아, 가방. 괜찮아. 소피아가 웃었어요. 여기 안전하잖아. 주변을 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노트북, 가방, 지갑까지 테이블에 두고 자리를 비우고 있었어요. 프랑크푸르트였으면 오 초 만에 사라졌을 겁니다. 점심 식사는 서른 명이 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유로로 약 백이십 유로예요. 프랑크푸르트에서는 최소 사백 유로는 쓰는데요. 오후에 명동 화장품 가게에 들어갔습니다. 직원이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어요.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세요? 프랑크푸르트 직원들은 귀찮아하는 표정으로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는데요. 직원은 삼십 분 동안 제품을 추천해줬어요. 우리는 몇 개만 샀습니다. 그런데 직원은 샘플을 가득 담아주며 웃었죠. 독일 돌아가서 써보세요. 루카스가 말했어요. 삼십 분 도와줬는데 우리는 별로 안 샀잖아. 프랑크푸르트였으면 눈총 받았을 거예요. 저녁 무렵 편의점에 들어갔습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이었어요. 프랑크푸르트는 일요일이면 모든 가게가 닫고 편의점도 밤 십 시면 문 닫는데 말이죠. 셀프 계산대로 가서 물건을 스캔하고 카드를 댔습니다. 십 초도 안 걸렸어요. 호텔방에 돌아와 침대에 앉았습니다. 깨끗한 지하철, 질서 있는 사람들, 안전한 거리, 친절한 직원들. 하루 종일 본 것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루카스가 제 방에 왔습니다. 카타리나, 솔직히 말해도 돼? 여기 프랑크푸르트보다 나은 것 같아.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무시했던 도시, 후진국이라 비웃었던 나라가 제 눈앞에서 빛나고 있었죠. 제가 평생 믿었던 것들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셋째 날 우리는 강남에 있는 한국 여고를 방문했습니다. 학교 교류 프로그램이었어요.
버스에서 내려 학교 정문을 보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건물이 너무 현대적이었거든요. 유리와 콘크리트로 지어진 육 층 건물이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어요. 리비 김나지움은 이백 년 된 건물입니다. 역사적이긴 하지만 솔직히 낡았어요. 겨울엔 난방이 잘 안 되고 여름엔 더웠죠. 교실에 들어갔을 때 두 번째 충격이 왔습니다. 모든 교실에 에어컨이 있었어요. 공기청정기도 있었고 전자칠판도 있었습니다. 책상과 의자도 현대적이었죠. 소피아가 속삭였어요. 우리 학교는 나무 책상인데 백 년 된. 한국 학생 대표가 나와서 영어로 발표했습니다. 학교 소개와 한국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요. 저는 놀랐습니다. 발음이 정말 좋았거든요. 발표가 끝나고 우리는 그룹으로 나뉘어 한국 학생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제 그룹에는 지민이라는 십칠 세 여학생이 있었어요. 지민이 유창한 독일어로 말했습니다. 독일에서 왔다고 들었어요. 프랑크푸르트요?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네, 맞아요. 멋지네요. 저도 프랑크푸르트 가보고 싶어요. 괴테 하우스도 보고요. 그러더니 지민이 독일어로 괴테 시를 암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한 발음으로요. 저는 괴테 시를 한 줄도 못 외우는데 말이에요. 지민이 웃으며 말했어요. 독일 문학 좋아해요. 카프카도 원서로 읽었어요. 제 자존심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학교 급식실로 갔는데 시설이 정말 좋았어요. 깨끗하고 넓었고 음식도 다양했습니다. 리비 김나지움 급식은 별로예요. 차갑고 맛없고 선택지도 적죠. 식사를 하며 루카스가 옆 테이블 한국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수학 어디까지 배우고 있어요? 지금 미적분이 배우고 있어요. 루카스가 놀랐습니다. 우리는 아직 미적분 일도 안 끝났는데. 다른 학생이 물었어요. 한국 학생들은 몇 개 과목 공부해요? 여덟 개 과목이요. 한국 수능은 하루에 여덟 개 과목 시험 봐요. 여덟 개요? 우리는 세 개만 집중해서 공부하는데 말이에요. 오후에는 학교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도서관은 현대적이고 넓었어요. 컴퓨터가 수십 대 있었고 조용한 학습 공간도 많았죠. 체육관은 실내 체육관이었습니다. 에어컨까지 있었어요. 리비이는 실내 체육관이 없어요. 비 오면 체육 수업이 취소되죠. 음악실에는 악기들이 가득했습니다. 과학실에는 최신 실험 기구들이 있었어요. 소피아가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학교보다 시설이 나은데. 학교를 나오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백 년 전통의 독일 명문 김나지움이 한국 일반 고등학교보다 못하다니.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지민과 인스타그램 친구가 됐습니다. 지민의 게시물을 보니 학원 가는 사진, 공부하는 사진이 많았어요. 독일어 원서를 읽는 사진도 있었죠.
그리고 일 년 전 제 게시물도 보였습니다. 제가 교환학생 민지를 놀렸던 댓글들이요. 저는 부끄러워졌습니다. 제가 뭐라고 아시아 학생들을 무시했을까? 지미는 저보다 독일어를 잘했습니다. 수학도 이 년 앞서 있었고요. 시설도 좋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미는 제 에스엔에스를 봤을 겁니다. 제가 한국을 무시하고 아시아를 비하했던 글들을요. 그런데도 친절하게 대해줬어요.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제 이백 년 전통의 자부심이 산산조각 나고 있었어요. 독일이 최고라는 믿음, 아시아는 우리보다 낫다는 편견. 모든 게 거짓이었습니다. 넷째 날 저녁 자유시간에 저와 소피아, 루카스는 명동으로 갔습니다. 골목을 걷다가 길을 잃었어요. 구글 맵이 작동하지 않았고 골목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지나가던 오십 대 아주머니께 호텔 이름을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이 호텔 아세요? 아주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아, 알아요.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괜찮아요. 방향만 알려주셔도 돼요. 하지만 아주머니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괜찮아요. 같이 가요. 골목을 두 번 꺾어 십 분쯤 걸었을까요? 호텔이 보였습니다. 여기에요. 아주머니가 웃으며 손을 흔들고 돌아가셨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주머니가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가신다는 것을요. 루카스가 말했어요. 아주머니가 이십 분을 돌아가신 거야. 우리 데려다 주려고. 호텔방에 돌아와 침대에 앉았습니다. 아주머니의 미소가 떠올랐어요. 그리고 문득 레시가 생각났습니다. 우리 집 가정부 레시. 십 년간 저를 돌봐주신 분. 저는 그분에게 제대로 된 감사 인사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레 커피. 레 이거 치워. 명령만 했죠. 이름도 제대로 부르지 않았고 존칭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레시는 매일 아침 육 시에 출근해서 저녁 팔 시에 퇴근하셨어요. 저는 한 번도 고맙다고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 아주머니는 모르는 외국인을 위해 이십 분을 돌아가셨어요. 아무 대가도 없이요. 그게 진짜 친절이었습니다. 저는 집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레시 계세요? 전화 바꿔주세요. 잠시 후 레시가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네, 카타리나. 레시, 저. 그동안 정말 죄송해요. 그리고 감사해요. 레시는 잠시 침묵하시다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괜찮아요, 카타리나. 고마워요. 전화를 끊고 눈물이 났습니다. 십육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한 순간이었어요. 소피아가 제 방에 왔습니다. 카타리나 울고 있어? 저는 오늘 있었던 일과 레시에게 전화한 것을 이야기했어요. 소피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깨닫는 게 중요해. 아직 늦지 않았어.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무시하고 상처 주었는지요. 민지, 중국 식당 직원들, 레시, 그리고 제가 만난 모든 아시아인들. 저는 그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낮은 사람은 저였습니다. 이 도시의 사람들은 낯선 외국인에게도 친절했습니다. 반면 저는 십 년간 우리 집에서 일한 분에게도 제대로 대하지 못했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반성했습니다. 다섯째 날, 우리는 다시 한국 여고를 방문했습니다. 학생들과의 토론 시간이었어요. 토론 주제는 문화 차이와 이해였습니다. 루카스가 먼저 말했어요. 한국에 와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한 남학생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오기 전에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루카스가 망설였어요. 음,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어요. 왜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때 지민이 입을 열었어요. 제가 말해도 될까요? 지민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카타리나, 당신 에스엔에스 봤어요. 세 개월 전 게시물이요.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지민이 계속 말했어요. 한국으로 수학여행 강제당함. 파리 대신 아시아 후진국이라니. 김치 냄새 견뎌야 할 것 같다. 이렇게 썼죠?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저를 바라봤어요. 지민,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지민이 고개를 저었어요. 미안하다는 말 듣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아시아가 유럽보다 낫다고 생각했어요. 왜요? 뭘 근거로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지민이 말했어요. 저희 할머니는 한국 전쟁 때 피난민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죠. 근데 지금 한국을 보세요. 칠십 년 만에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이에요. 독일은 이백 년 역사로 여기까지 왔어요. 누가 더 대단한 거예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민지가 독일에 교환학생 갔을 때 당신이 뭐라고 했죠? 너희 나라는 개고기 먹는다며? 민지는 일주일 동안 울었어요. 학교 가기 싫다고 했어요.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카타리나, 당신은 이백 년 전통 김나지움 학생이잖아요. 명문가 딸이고요. 근데 왜 그렇게 무례했어요? 교육받았으면 더 잘 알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정말 죄송해요. 미안하다는 건 알겠어요. 근데 카타리나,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많은 유럽 사람들이 아시아를 무시해요. 우리가 뭘 만들면 복제라고 하고 우리가 성공하면 부정한 방법이라고 해요. 우리는 항상 증명해야 해요.
우리도 사람이라는 걸요. 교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카타리나, 여기 와서 생각 많이 바뀌었죠? 근데 이제 뭐 할 거예요? 돌아가서 또 잊어버릴 거예요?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요. 절대 잊지 않을게요. 그리고 바꿀게요. 제 자신을요. 지민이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거면 됐어요. 수업이 끝나고 지민이 다가왔습니다. 카타리나, 너무 심했죠? 아니요. 제가 들어야 할 말이었어요. 지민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친구 할래요? 진짜 친구요. 저는 지민의 손을 잡았습니다. 네, 진짜 친구요. 그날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 이백 년 전통의 자부심, 제 독일인으로서의 우월감, 제 인종차별. 모든 게 산산조각 났어요. 그리고 그게 좋았습니다. 잘못된 것들이 무너져야 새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일주일 후 우리는 프랑크푸르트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느꼈어요. 인천공항과 비교가 됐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이 낡아 보였어요. 부모님이 마중 나오셨습니다. 어땠니? 아버지가 물으셨어요. 좋았어요. 정말. 인생이 바뀌었어요. 제가 답했죠. 집에 와서 가장 먼저 레시를 찾았습니다. 레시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계셨어요. 레시. 제가 불렀습니다. 레시가 돌아보셨어요. 네, 카타리나. 저는 레시 앞에 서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그리고 감사해요. 십 년 동안요. 레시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카타리나, 이제부터는 제대로 대할게요. 약속해요. 월요일 학교에 갔습니다. 전통적으로 수학여행을 다녀온 학생은 전교생 앞에서 발표를 합니다. 강당에 리비 김나지움 전교생 팔백 명이 모였어요. 교장 선생님이 저를 소개하셨습니다. 카타리나 벤츠 학생이 한국 수학여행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갔습니다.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켰어요. 첫 슬라이드. 제 세 개월 전 에스엔에스 게시물이었습니다. 한국 수학여행 강제당함. 파리 대신 아시아 후진국이라니. 김치 냄새 견뎌야 할 것 같다. 학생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는 말했어요. 이게 세 개월 전 제 생각이었습니다. 한국은 후진국이고 아시아는 유럽보다 낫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틀렸습니다. 완전히 철저하게 틀렸어요. 두 번째 슬라이드. 인천공항 vs 프랑크푸르트 공항 비교. 인천공항은 세계 일 위입니다. 입국 심사 칠 분. 프랑크푸르트는 사십 분 걸립니다. 세 번째 슬라이드. 서울 지하철 vs 프랑크푸르트 U-밴. 서울 지하철은 에어컨, 인터넷, 정확한 배차가 됩니다. 우리는 셋 다 없습니다. 네 번째 슬라이드. 한국여고 vs 리비 김나지움.
한국 학교는 에어컨, 전자칠판, 현대적 시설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백 년 된 건물에 난방도 안 됩니다. 학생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더 부끄러운 건 이겁니다. 다섯 번째 슬라이드. 작년 교환학생 민지의 사진. 저는 이 학생을 괴롭혔습니다. 너희 나라는 개고기 먹는다며 복도에서 친구들과 킥킥거리며 놀렸죠. 민지는 일주일 동안 울었습니다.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우리 집 가정부 레시를 십 년간 함부로 대했습니다. 이름도 제대로 부르지 않았고 감사하다는 말도 한 적 없었어요. 저는 중국 식당 직원들에게 반말로 명령했습니다. 팁도 주지 않았죠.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인종차별주의자였습니다. 아시아인들을 사람으로 보지 않았어요. 낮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한국에서 깨달았습니다. 진짜 낮은 사람은 저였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백 년 전통이 뭔가요? 독일이 최고라는 게 뭔가요? 한국은 칠십 년 만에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 됐어요. 우리는 이백 년 걸렸죠. 한국 사람들은 낯선 외국인을 위해 이십 분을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십 년간 같은 집에 산 사람에게도 친절하지 못했어요. 한국 학생은 독일어로 괴테 시를 암송했습니다. 저는 한 줄도 못 외우는데요. 저는 단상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사과합니다. 그리고 민지에게, 레시에게, 제가 무시했던 모든 사람에게 사과합니다. 이백 년 전통의 리비이 김나지움. 우리는 자랑스러워했죠. 하지만 진짜 교육은 뭔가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걸 배우지 못했습니다. 한국에 가서야 배웠어요. 강당이 조용했습니다. 팔백 명 학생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교장 선생님이 일어서셨습니다. 벤츠 학생, 용기 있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박수를 치기 시작하셨어요. 한 명, 두 명 학생들도 박수를 쳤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으며 단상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제 발표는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한 학생이 발표 영상을 온라인에 올렸어요. 일주일 후 조회수가 오백만을 넘었습니다. 독일 언론이 주목했어요. 슈피겔이 명문 김나지움 학생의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프랑크푸르터 알게마인에도 인터뷰를 요청했죠. 방송이 나간 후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용기 있는 고백이다. 하지만 독일을 욕되게 했다는 비난도 많았어요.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변했다는 거니까요. 삼 주 후 독일 사립학교 백오십 곳에서 한국 수학여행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 통계에서 한국행 승객이 전년 대비 이백팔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했어요.
교장 선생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벤츠 학생, 내년부터 한국 수학여행을 정규 프로그램으로 만들기로 했네. 자네 덕분이야. 가장 큰 변화는 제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민지에게 에스엔에스로 진심 어린 사과를 보냈습니다. 이틀 후 민지가 답장했어요. 카타리나, 내 발표 봤어. 용기 있었어. 괜찮아. 사람은 변할 수 있으니까. 레시와의 관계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이제 레투이씨라고 제대로 이름을 불러요. 아침마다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레투이씨. 오늘도 감사합니다. 저는 독일 마이너스 한국 청소년 교류 프로그램에 자원봉사자로 참여했습니다. 구월에 온 새 교환학생 수진을 도왔어요. 누군가 수진을 놀리거나 무시하면 즉시 말렸죠. 십이월 지민이 크리스마스 휴가로 프랑크푸르트에 왔습니다. 저는 지민을 집에 초대했어요. 우리는 함께 프랑크푸르트를 돌아다녔습니다. 지민이 말했어요. 카타리나 정말 많이 변했구나. 지민 덕분이야. 내가 그때 말해줘서 고마워. 우리 진짜 친구 맞지? 응, 진짜 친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저는 새해 결심을 적었습니다. 한국어 공부하기, 모든 사람 존중하기, 편견 없이 살기, 차이 인정하기. 침대 옆 벽에 붙여놓고 매일 읽습니다. 책상 위에는 지민이 준 한국 전통 부채가 있어요. 제 이름이 한글로 적혀 있죠. 카타리나. 가끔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한국에 가지 않았다면, 만약 지민이 용기 내어 말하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평생 인종차별주의자로 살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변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닙니다. 시작이에요. 진짜 카타리나의 시작입니다.